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 왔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서 가지고 왔는데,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에 아시아 증시의 하락 때문에 한 번 더 빠지는 모습이 보여줬잖아요. 자, 그런데 요 흐름이 어떻게 보면은 끝이 보인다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떤 내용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이더클 같은 경우에는 이 반등 흐름이 만들어졌을 때 보다 더 이전의 저항까지 뚫어주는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무엇을 기대하면서 어떻게 전략 대응을 해야 될지 이 부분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으로 현재 카톡방에 대략 1200분 정도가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실제로 보게 된다면은 자, 날짜랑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이렇게 입증을 많이 해주셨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게 가능한 이유는 역시나 올바른 정보를 바탕으로 매매를 진행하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저희 방의 주력이라고 볼 수 있는 이 넥스트 종목의 경우에는 실제 단순하게 차트만 보는 것이 아닌 호재에다가 일정까지 보아서 이 모든 것들이 완벽할 때 1200분 정도의 분들이 동시에 공략을 하기에 이 타점을 우리가 먼저 흔들고 수익을 만들어 가기 때문에 이런 식의 매매가 가능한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최근에 매매 내역을 한번 살펴보시게 된다면 일단 8월 25일 가장 최근이었던 종목인데, 이더리움 클래식은 작으면은 10에서 20%, 많게는 이렇게 100% 이상의 수익도 만들어졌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이전에는 자, 8월 23일 아발란체 마찬가지로 한 10에서 20% 요 정도의 수익이 만들어졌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그 전에는 카이버 네트워크, 그리고 그 전에는 비트코인, 그리고 그 전에는 플로우, 그리고 시빅, 샌드박스 이더리움 클래식, 다시 니오 프로토콜까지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것 때문에 말씀드렸던 이 3박자 차트 호재 일정 모든 게 완벽했을 때 1200분이 함께 움직여서 이 힘든 시장 여러분들도 함께 하시면 이런 거 다 만들어 가실 수 있으니까, 자, 이거 참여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여기로 숫자 7 이거 문자로 남겨주시면요, 구독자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클릭 한번 하시고 입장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주요 내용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먼저 왜 이렇게까지 빠지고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저번 주 금요일이죠. 잭슨홀 미팅에서 Fed의 의장인 파월 의장이 금리에 대해서 굉장히 매파적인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금리가 더욱더 올라갈 것이며 높은 수준에서 유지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시장은 야, 이게 매파적이다 보니까 지금은 아직 본격적인 반등이 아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 매도세를 조금 많이 두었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에 영향을 받은 아시아 증시가 이 미국보다 훨씬 더 많이 빠지는 모습이 현재 보여주고 있는데, 이유는 이 원달러 환율만 봐도 이 답이 나옵니다. 왜 그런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달러가 강세가 되면은 다른 화폐 같은 경우에는 약세의 모습이 보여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약세가 되었을 때 이 아시아 증시에 투자를 하고 있는 이 미국 쪽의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가만히만 뒀는데 이 환율의 변동 때문에 환차손이 생기는 겁니다. 단순하게 뭐 10억, 100억 이 정도면 말 안 하겠죠. 막 1조, 10조를 넣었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넣었는데 갑자기 1%의 변동이 있네. 100억, 1000억이 왔다 갔다 한 겁니다. 그게 현재 만들어진 한국 증시의 현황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요것들 때문에 아시아 증시는 훨씬 약세 흐름을 보여준 것이죠. 그래서 코인 시장 역시 여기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한 번 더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줬다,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는데, 이게 마냥 계속 연결이 되진 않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이것도 끝이라는 건 있는 법이거든요. 그리고 시장의 결국 핵심은 다음 FOMC에서 50bp냐 75bp냐가 이게 결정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근데 벌써 여기다가 다 기울었고, 그리고 75bp 같은 경우에는 현재 확률상으로 80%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이 시장의 선반영은 거의 끝나갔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바닥에서 어느 정도 딛고 올라가주는 모습이 시장에서 보여지기 시작을 하게 된다면 코인 역시 이를 따라가갖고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 보여질 수 있겠죠. 그런 부분으로 시장은 나쁘지 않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거고, 현재 이더리움 관련해서 나오는 내용들을 조금 살펴보게 된다면 일단 마운트곡스 요거 비트코인 물량 안 나온다라는 거 요거 하나 확인할 수 있고, 이 POW 관련해가지고 채굴 단위도 올라가갖고 이것도 긍정적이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고, 이더리움의 가스 비용도 이제 감소를 하면서 아, 이쪽 생태계가 점점점 좋아지고 있구나라는 것도 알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상황 꾸다라고 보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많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차트를 보더라도 현재 이 매물대, 그러니까 지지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에서 딱 밑꼬리 달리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여기 저항 약간 이탈한 다음에 올라가는 흐름과 함께 저점에서 개미 털고 올라가는 그림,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엮어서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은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머지 관련해가지고 이 채굴자들의 대량 이동 요것만 생각을 하시면 되니까 이 머지 관련 일정과 중간 상황 이런 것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힘들어하지 마시고 이런 내용들은 제가 카톡방에서 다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 방에 올라오는 내용들 한번 보시면서 저랑 같이 다음 스텝을 밟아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타점까지 다 드리니까 요거 한번 참고하시면서 도움 얻어가시면 되겠네요. 현재 카톡방엔 대략 1200분이 입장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확인하기 힘든 주요 외신 뉴스와 주요 일정 이 두 가지를 타점과 함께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주요 일정이나 공시만 알더라도 수익률이 상당히 많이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내용들은 필수 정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앞서 말씀을 드렸던 이 차트 호재 일정, 모든 게 완벽한 이 자리에서 들어가는 넥스트 종목, 이 1200분이 동시에 들어가서 수익을 창출해 나가는 이러한 것들 함께 진행을 할 예정인데, 최근 수익만 보더라도 작게는 2에서 30%, 많게는 이렇게 100% 이상의 수익도 만들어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으니까, 자, 이런 거 같이 한번 만들어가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카톡방에 입장을 하셔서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한번 같이 보시면서 요 다음 스텝들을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입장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여기로 문자 숫자 7 남겨주시면 구독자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카톡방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답장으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클릭 한번 하시고 이 방 안에 입장하시면 되는 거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 모든 건 무료로 진행이 되는 만큼 편안함 얻어가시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